자, 우리 포스콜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지금 나와줬습니다. 포스콜딩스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2026년까지 2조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을 하겠다라고 발표 했고 지금 자사주 2조 소각 계획이 지금 착착 진행되고 있죠. 작년에도 지금 7,545억 원을 소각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지금 자사주 소각 계획을 밝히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이 포스콜딩스가 자사주 소각 및 무상증자와 지금 액면 분할도 추진 중이다라는 미친 소식이 지금 나와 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사 주소가 플러스 무상증자 그리고 액면분할까지 추가 된다 라고 하면 앞으로 이포스 콜딩스 주가에 엄청난 호재들로 작용이 될수 밖에 없다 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볼수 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켠 기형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돈 드는 것도 없고요. 1초면 눌러있수기 때문에 꼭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포스콜딩스 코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자사주 소각 계획을 발표함으로써 지난해도 지금 7545억 원을 소각했고 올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한2% 정도, 보유자사주의 한2% 정도를 지금 소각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포스콜딩스는 이걸 멈추지 않고 지금 1주당 2주 무상증자를 결정했다는 라 소식이 지금 나와줬습니다. 여기에 지금 플러스 장인화 회장님이 직접 5대1 액면 분할을 지금 추진 중이다라는 소식까지 지금 나와줬다는 거야. 미친 소식이죠. 아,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건 뭐야? 이 액면분할 5대 1 액면분할과 이 무상증자가 동시에 진행이 됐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같이 동시에 진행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주식수는 지금보다 무려 10배 이상 늘어나게 되겠죠 왜냐 1대 5 액면분할에 1주당 2주 무상증자니까 두개 곱하면 얼마야 10배 이상 늘어날 수밖에 없다 반면 주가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의 10분의 1로 조정이 되겠죠 그래 지금 가격량이 뭐 30만원이라고 하면 결국 액면분할하고 무상증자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면 얼마? 30만원이 3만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 그럼 결국 주식수가 엄청나게 그러니까 10배 정도로 늘어날 거니까 거래량 같은 경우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결국 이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라건 유동주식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결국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여러분도 예전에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그래요 삼성전자도 2018년에 뭐 했어? 2018년에 얘네가 50대 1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이때 삼성전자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막 올라갔죠. 왜? 개인 참여가 늘어남으로써 분할 직후 이 매매 체결량이 전보다 65배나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50대 1 액면 분할이었기 때문에 좀더 이제 매매량이 늘어났겠죠. 그 당시 삼성전자의 액면 분할을 두고 삼성전자 거래량이 완전 미친 듯했다는 표현을 얼른 있었었거든요 그만큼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아졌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 막뭐 대학생이고 뭐 주부 고뭐 군인이고 다뭐 삼성전자 주식을 샀다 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유동성이 좋아졌었는데 어쨌든 포스 코딩스 같은 경우도 지금 무상증자 플러스 액면분할까지 하게 된다 라고 하면 확실히 이제 유동성이 증가가 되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이 장인아 회장님이 이 무상증자와 액면 분할을 하는 이 시기 이 시기가 지금 사실 굉장히 의도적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제는 사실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왔고 어느 정도 주가가 바닥을 찍고 돌려나가는 시점에서 이런 호재를 지금 터뜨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호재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 지금 포스콜딩스 올해 실적 전망에 대해서 지금 파란불이다 굉장히 지금 전망이 좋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매출이 지금 73조 135억 원에 영업이익이 지금 3조 3432억 원을 전망을 하고 있고요. 4년만에 지금 매출도 영업이익도 오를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철강 부분 수익성 회복은 물론 배터리 소재 등 2차전지 산업에도 수익을 창출할 걸로 예상했다. 예전 같으면 작년 한 7월 8월까지만 해도 어떤 기사가 나왔었냐면 2차전지는 적자폭이지만 철강. 그러니까 철강에 대한 회복 수요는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다. 그러면서 2차 전지 소재에 대한 이런 적자 폭을 철강이 만회를 할 거다라는 그런 전망치가 계속해서 나왔었는데, 지금 바뀌었죠. 철강은 물론이고니와 2차 전지 소재. 산업까지도 지금 수익 창출을 할수 있을 거다라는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폴링스는 지난 2021년 영업이익 9조 2380억 원의 정점을 찍은 이후 4년 만에 실적이 지금 반등을 하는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2021년 정도의 영업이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닥을 찍고 점점 돌려나가고 있다 결국 이런 것들이 주가에 반영이 된다고 라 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같이 실적과 같이 올라가질 수밖에 없다 왜냐 주가라는 거는 실적에 수렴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올해 같은 경우는 2차전지, 특히나 이제 포스콜딩스 같은 경우 우리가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고 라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포스콜딩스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지금 13% 급등을 해줬습니다. 일단 지금 어제부터 해가지고 2차전지 쪽에 굉장히 좋은 뉴스들이 나와주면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그 내용과 더불어가지고 지금 포스콜딩스의 주가 흐름 그리고 목표가 1차 목표가 우리가 어디까지 보고 가야 되는 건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그걸 좀 말씀드리기 전에요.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2026년도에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될 종목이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자 그룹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올해부터 삼성전자 실적 향상이 장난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증권가 쪽에서도 삼성전자 주가를 뭐 20만원 이상 예상할 정도로 엄청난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에 삼성전자를 늦게 잡았다 혹은 여전히 삼성전자를 뭐 산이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준비하는 이 AI 칩에 들어갈 전력 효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부품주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핵심 섹터인 종목 하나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선물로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해 주세요. 지금 뭐 삼성전자 여러분들이 뭐 산이 많이 뭐 SK하이닉스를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니많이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많이 올라간 건 두고 앞으로 걔네와 엮여 가지고 같이 올라갈 기업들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근래 주식시장에서 사실 삼성그룹과 엮여서 안간 종목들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가 지금 최대주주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이 AI칩 전력 효율 핵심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했죠. AI 다음 문제는 뭐다? 전력 부족 문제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GPU가 사실 아무리 많아도 이걸 받쳐줄 전력이 결국 부족할 거라는 거예요. 칩이 많으면 뭐해? 데이터 센터 뭐 지으면 뭐합니까? 전력 부족이 생겨버리는데. 자, 그러면 해답은 하나예요. 결국 전력량에 대해서는 한계치가 있을 거고, 그러면 반도체 칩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전력 효율이에요, 효율. 어, 사실상 이제는 반도체 칩보다 중요한 게이 전력 효율을 어떻게 끌어올리냐. 이게 반도체 패권의 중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AI 초고속 광자칩 및 전력 효율에 대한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LPDDR, 저전력 더블 데이터 레이트죠. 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AMD, 네이버도 주문을 대기 중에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4년간 흑자 및컨텀 점프를 보여줬어요. 요 실적에 대해서는 제가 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지금 5번. 황금 매수차트 제가 지금 직접 설정했던 이 황금 매수차트 지표에 매수 신호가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언제 1월 달에 황금 매수 신호 차트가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2026년 상반기 대시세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지금 올해 선물로 제가 여러분들께 사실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 어, 저는 여러분들께 크게 바라는 게 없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만 눌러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선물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난 눌렀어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7405-7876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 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게요. 어, 보내 드릴 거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의 실적도 우리가 한번 봐야겠죠. 지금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지금 4년간 흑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지금 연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어떻게 되고 있다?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재작년, 2024년에 영업이익이 64억 원이었는데, 지금 2025년, 작년이죠. 작년 영업이익이 벌써 지금 4분기 컨센서스까지 합쳐가지고, 150억 원이 지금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약 200%가 지금 1년 만에 이렇게 성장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이 말은 뭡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무너지지 않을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시대는 끝났어. 이제는 실적이 결국 받쳐줘야 장부에 찍혀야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더라도 결코 이 기업은 무너질 수 없는 기업일 거고, 실적 나오지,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엮였지. 그래서 작년에 어마무시한 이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나서 최고점 찍고 작년 하반기에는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엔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요 매수 신호가 지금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요 매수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 매수 지표거든요. 이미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주가 올라올 때요 매수 신호는 계속해서 나와줬어. 그리고 요 매수 신호가 나올 때 어떻게 됐어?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주가 빠질 때는 아예 없다가 지금 최근에 1월 달돼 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쌍바닥 나오고 어떻게 됐다? 매수 신호가 나와줬다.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 여러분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최근에 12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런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다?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죠? 어뭐 작년 9월 달, 뭐 7월 달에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다는 라 거고, 뭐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SK 하이닉스도 이런 바닥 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그리고 최근에 12월 말에도 이 매수신호 한번더 나오고 나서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최근에 급등 나오고 있는 뭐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뭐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런 매수신호가 나왔을 때는 언제나 어떻게 됐다? 주가는 미친듯이 올라가줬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설정해놓은 거거든요. 이 황금매수지표를 제가 잠깐 삭제를 해볼게요. 삭제하면 없어지죠. 이 화살표가 지금 없어졌습니다. 그죠 제가 다시 한 번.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보면 여기 사용자 검색 딱 누르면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황금매수지표 있죠 요거를 딱 클릭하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신호가 뜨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죠? 보이시죠 어 이렇게 그래서 요 신호가 지금 어디에 떴다 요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주주로 있는 요 AI 초고속광자칩의 전력효율 핵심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요 종목이 지금 최근에 황금매수차트까지 지금 나와줬다 요 매수차트가 나왔을 땐 주가가 어떻게 됐다 계속해 주가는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답은 하나예요. 실적 좋지, 모멘텀 좋지, 기술력 좋지 기영이가 강력하게 추천을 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영이 구독자를 위한 선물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 꼭한 번씩들 눌러주시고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이 종목을 제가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어제 이런 이슈가 나왔었죠. 지금 싸게 팔던 중국산 마법이 사라진다라고 하면서 한국 기업이 오히려 환호를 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뭐예요? 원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에너지 수출 보조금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폐지를 해버린다. 그러니까 중국 기업들이 보조금을 받다가 결국 이제 보조금이 없어져 버리니까 손실을 보는, 보조금이 없이는 손실을 보는 기업들이 결국 많아진다라는 거는 얘네가 또 문을 닫을 수 있다. 그러면서 한국 기업들이 오히려 직접적인 수혜를 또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와주면서 어제도 뭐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좀 반등이 나와줬고 오늘 같은 경우는 포스콜딩스까지 지금 수급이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죠. 게다가 지금 오늘 시장 자체가 조금 밀리고 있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뭐 삼성전자라든지 s k 닉스 얘네가 결국 코스피를 조금 밀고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여기서 나온 돈들이 지금 어디 쪽으로 들어가고 있다? 코스닥. 특히나 오늘은 2차전지까지도 요 수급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포스코이닉스도 오늘 장중에 계속해서 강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타이밍 자체가 좀 기가 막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결국 우리가 이런 것만 보더라도 최근에 3전하고 SK하이닉스 얼마나 많은 돈들이 들어갔는지 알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 여기서 돈이 빠져나오니까 최근에 약했었던 2차전지까지도 지금 결국 참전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정말 오늘 시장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반도체가 멈추니까 5만 가지 섹터가 싹다 움직입니다. 뭐 로봇, 2차 전지, 조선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얘네의 돈이 많이 들어갔으면 얘네가 조금만 조정이 나와도 이런 시장이 나올까요? 그죠뭐 어쨌든 2차 전지 쪽에도 어쨌든 좋은 소식들이 나주면서 와어 움직임 자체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포스코 딩스도 굉장히 많은 하락 구간이 있었지만 어 정말 긴 조정이 있었지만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이제는 이제는 점점 추세를 돌려나가고 있다. 우상방위 추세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고점을 높여가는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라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도 뭐 사실 2차전지 쪽에 안 좋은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뭐 LG 엔솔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있죠. 뭐 삼성 SDI나 뭐 포스코 퓨처 M 그리고 뭐 l m f 걔네들도 뭐 기업, 걔네들도 뭐 수주 취소당하고 혹은 뭐 계약이 축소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2차전지 업황이 뭐안 좋다. 그런 이슈가 계속해서 나왔는데 저는 일시적이라고 봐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회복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수요가 조금 줄어들 수는 있지만 그런 걸로 인해서 2차전지의 성장성이 뭐 저해가 됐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사실 2차전지는 기회의 구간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이런 낙폭에 좀 주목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올라갈 모멘텀 자체가 아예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배터리 3사, 뭐 LG라든지 삼성, SK, 뭐 포스콜리스도 마찬가지고 결국 기업들이 체질 개선에 다 들어갔고 점점 더 바뀌고 있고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도 어쨌든 더 나아지고 있다. 과거보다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더 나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제는 여러분들 2차 전지라는 게뭐 자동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최근에 계속 급등하고 있는 이 로봇. 로봇도 결국에는 전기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는거 거기에 이제 배터리, 로봇 배터리도 필요할 거고 이런 쪽으로 지금 사업 다양화를 구축하고 있는 대기업들이기 때문에 모멘텀 자체가 완전히 없어졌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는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포스코딩스도 어쨌든 뭐 2차전지 캐지음에 맞물려가지고 쭉 하락했지만 어느 정도 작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추세를 점점 돌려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거기에 이제, 이제 리튬 값도 점점 올라오고 있고요 그죠? 리튬 가격이 또 같이 올라와주고 있다는 라 거는 우리가 또 긍정적으로 볼수 있는 요소다. 이렇게 우리가 볼수 있다는 라 거지. 그래서 포스코딩스도 이제는 어좀 올라가야 될 시기지 않을까. 어느 정도 바닥은 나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닥에서 나오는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배우 악재가 나와도 거기서 더 나빠질 게 없다라고 한다면 거기가 바닥이다라는 그런 인식에 오히려 슈팅이 나오는 그런 아이러니한 주식 시장도 나오죠. 저는 지금 포스코 코딩스의 바닥은 이미 나왔고 이제는 더안 좋아질래 안 좋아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 2차전지가 어느 정도 어팡을 돌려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포스콜딩 코 주주님들도 어, 정말 오랜 시간, 어, 좀 힘든 시간을 겪고 왔지만 이제는 뭐다? 포스콜딩스가 코 기지개를 펼 시간이 왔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32만 5천 원. 여기 라인이 사실 중요했거든요. 여기서 지지받든 그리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항 맞았던 이 32만 5천 원을 오늘 굉장히 강한 거래량으로 뚫어준 이 의지. 결국 세력들의 의지를 오늘 좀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고 라 한들 이 라인, 32만 5천 원 라인만 좀 지지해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우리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를 강하게 돌파해 줬다는 것은 위쪽으로 더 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각국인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반등 나왔다고 라 해서 탈출을 고려하시기는 아직까지 아니다. 어, 2차전지 업황이 돌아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반도체 쪽 수급이 나오면서 2차전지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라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각국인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일단은 홀딩, 관망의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